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차량 리뷰를 하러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독일 3사 패밀리 세단 중에 디자인과 가성비로 사랑받고 있는 아우디A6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하러 나왔습니다. 저와 같이 차량의 디자인도 많이 보시고 기능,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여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이 차량, 이 외관과 내부 디자인, 그리고 차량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하면서 차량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우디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육각형의 형태로 되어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옆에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는 LED 헤드램프의 모양 같은 경우는요. 이 정말 아우디임을 나타내고 상징해주는 패밀리 페이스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옆면부로 보시게 되면요. 사이드 미러가 다른 차량과 달리 차체에 달려 있어서 사각지대에 대한 위험성을 방지해 주었습니다. 많은 캐릭터 라인을 통해 다소 밋밋해 보일 수 있는 옆면의 역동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제가 뒷자리에 탑승을 해보니까요. 뒷좌석의 공간이 저희 아우디와 비교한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서 뒷좌석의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여기 손바닥으로 제가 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B pillar 쪽에 공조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네 자리 좌석에 각각 개별 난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우디의 뒷면에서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부분은 안에서 밖으로 물결처럼 흐르는 듯한 이 모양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꼈는데요. 이 모양은 보기에 예쁘기도 예쁘지만 굉장히 눈에도 잘 띄어서 사고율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퀵 모션을 통해서 열고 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는데요. 자, 여성분들 짐이 많을 때 차키를 소유하고 있고 발로 하면 트렁크 문이 열리는 거 보이시죠? 자, 또 닫을 때는요. 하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주차할 때 이 360도 surround view 많이들 들어보셨죠? 아우디의 경우에 주차의 초보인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3D로 주변의 환경, 차량 주변의 환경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운전할 때 조심히 주차하고 내 주변의 차량 상황이 어떤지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실게요. 최근 차량을 보시면 차량 정보, 음악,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우디는 view 버튼을 눌렀을 때 화면을 더 확대해서 이렇게 더 많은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디는 모든 기능이 터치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통풍 시트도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우디 A6는 각각 개별 난방이 되어 있어서 더 편리하게 이런 것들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차를 처음 접했을 때 제가 저녁에 접했었는데요. 타자마자 화려한 조명에 좀 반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 화면 계속 보이시죠? 보시면 표면등과 라인등 각각 30가지로 변경이 가능하고 총 900가지 조합이 된다고 합니다. 표면등 들어가서 색상 이렇게 여러 가지 30가지로 아무거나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라인등 같은 경우도 30가지의 색상으로 아무거나 탑승자분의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다르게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새로운 차를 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민식이법 다들 알고 계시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특히나 조심해야 하는데 골목에서 갑자기 사람이나 차가 나왔을 때 멈춰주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 문을 열려고 할 때 뒤에서 자전거나 오토바이 등이 다가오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문이 열리지 않아서 개문할 때 위험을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지금 유턴할 때 보셨나요? 핸들을 제가 많이 꺾지 않고 한 바퀴에서 약간 조금 더 꺾었는데 되게 부드럽게 유턴이 되는 걸 방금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아우디는 다른 차들과는 다르게 핸들을 많이 꺾지 않아도 부드럽게 유턴이 가능하고, 특히나 저처럼 운전이 미숙하거나 2030 여성분들 되게 유턴할 때 많이 불안하잖아요. 근데 아우디가 그 핸들을 잡아주니까 되게 편리하게 운전하기 좋은 것 같아요.